운동장에서 다 반말이니까.
그러면 운동장에서 형한테 반말을 해도 돼요?
좋아.
우리가 밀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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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모른다. 이게 지금 우리 역사의 순간에 있는 걸 수 있어. 갑자기 골 언제 들어갈지 모른다 이거 형.
어! 야!
자, 일단 우리가 자, 박수.
아, 시작한 거구나.
3차전입니다. 예선 3차전. 아, 사실 1차전, 2차전은 다 방송을 찍었고 1차전은 일단 미우새, 2차전은 우리가 저기 런닝맨을 찍었고, 사실 방송국도 3차전은 안 찍어요 잘 원래. 왜냐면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패하고 그러면 사실 방송을 못 쓰거든요 사실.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우리가 또 보고 응원해야 돼요.
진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예. 아니 나는 일단 오늘 요걸 보기 전에 일단 저기 운동을 하고 딱 바나나와 프로틴 하나 먹고, 그리고 여기 저 제가 또 광고하는 거잖아요.
네.
프랭크 버거, JG 버거.
프랭크 버거.
이거 저 내돈내산입니다. 이거.
아, 예.
오늘 경기 어떻게 보세요, 저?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제 와 일본이 너무 잘해가지고 들어와요. 근데 형은 왜 오늘 왜 온다 그런 거야?
시작했어?
아니, 밥 먹었어요?
아, 먹었지.
야, 조규성 와.
아, 석빈이.
조규성 선수 잘생겨가지고.
근데 나는 알고 있었거든.
우린 다 알고 축구하는 알고 있지.
다 잘생긴 거 알고 있었는데 축구에 관심 없는 사람들이 월드컵 때 갑자기 관심 가지잖아.
형, 되게 오랫동안 노력을 많이 해서 뭐 자수성가로, 자수성가라 해야 되나 뭐래요? 자기 발전을 해서?
조규성 선수는 일단 안양공고 출신입니다.
좋아, 좋은 표현이야. 자주성가.
몰랐네.
안양, 제가 지금 안양 FC 안양 입었잖아요. 조규성 선수가 딱 호리호리한 몸. 근데 상무를 가면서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에 집중하면서 지금의 이제 조규성, 업그레이드된 조규성이 된 거예요. 아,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그지?
네.
일본이 스페인 이겼지 않습니까? 아, 좀 졌으면 하는 약간 그런 마음이 있다가 나중에 보니까 너무 열심히 하고 우리랑 비슷하게 생긴 아시아 사람이 막 세계 최강 스페인을 막 밀어붙이는 모습 막 그거 보니까 응원하게 되더라고.
저는 종국형이다!
어?
프랭크 버거!
뭐야? 프랭크버거가 여기 딱 여기 월드컵에 광고를 하더라고. 야, 일본 잘하더라. 와, 진짜 열심히 하더라. 야, 우리도 오늘 좀 열심히 하면 포르투갈이고 스페인이고 우리가 이렇게 쫄 필요가 없더라고.
이게 아니다.
스페인, 독일, 일본, 코스타리카인데 저조가 원래 되게 죽음의 조였거든요.
그렇지, 스페인 독일 있었는데.
지금 오늘 저 감독이 못 나오잖아요.
어떻게 돼요, 진짜?
이제 저 축구 선수 입장에서 감독이 벤치, 아, 저기 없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진짜 어떻게 되는 거야?
오히려 저 같은 사람들은 옆에서 뭐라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괜찮아?
15년 동안 사이드백만 봤거든요.
감독님이 벤치 바로 옆에 있으면 거의 조종당하거든요. 조이스틱 든 것처럼.
<laughs>
김민재 선수는 또 우리 축구팀 나와서 우리
했었죠. 게스트로 한번 나왔었죠.
예.
왜냐면 이제 김민재 선수의 친형이 우리 또 저기에서 골키퍼를 했었어요.
양달의 가수 나온 컨텐츠에서 보니까 김민재 선수 응원밖에 없더라고요.
예. 아, 우리랑은 약간 좀 인연이 있죠.
아, 우리 정도면 뭐 요즘 민재라고 부르죠.
운동장에서 다 반말이니까.
그러면 운동장에서 형한테 반말을 해도 돼요?
너 해봐요 가서.
종국아는 안 되고 종국! 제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그냥 일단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가나가 우루과이를 이겨버리면 모든 희망은 없어집니다. 아, 우루과이가 가나를 이기더라도 또 너무 좀 많은 점수를 이기면 안 돼요.
일단 우리는 무조건 승리를 하고
이기는 거.
예.
그 나머지는 이제 운명에 맡겨야 되는 상황인데.
아, 그나마 좀 솔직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게임이야.
아, 그럼요.
근데 사실 운이 좀 따라야 돼요.
에, 저희가 세 경기를 다 여기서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참 좋은
와, 예, 진짜 이런 경우가 없는데.
우리나라 되게 잘했던 거죠, 여태까지.
생각도 굉장히 잘했고 이번 월드컵 보면서 좀 느낀 건 강팀이라 그래서 우리가 쫄 필요가 없더라고. 보니까 실력 차가 이제는 별로 없더라고요. 아시아 팀들도.
호날두 선수가
예.
오늘 나오네.
예, 선발 나오네요.
나왔어요? 아, 다행이네요. 예. 아, 저 귀걸이 호날두. 아.
그래도 저희 잘.
잠깐만, 우리 귀걸이 못 뛰지 않아요? 이 테이프 붙여야 되나?
못, 액세서리 다 빼고 뛰어요.
아, 빼야 되지?
예, 액세서리.
아, 몸풀 때라고 지금 차고 있는 거야? 호날두가 예전에 비해서 좀 얼굴이 많이 커지고 어깨가 좀 좁아지고 그러지 않았어요? 거북.
포르투갈은 아무튼 오늘 져도 상관없는 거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또 2002년도에 포르투갈이 우리랑 비기면 올라가는 거였어요. 지성이가 그냥 꾸역꾸역 골을 넣었죠. 근데 이제 그 골로 사실 이제 지성이가 맨유를 간 거니까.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 포르투갈도 기억하고 있지 않을까 그때 그
기억할 수도 있어요.
그럼요.
기억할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맨날 얘기를 하는 것처럼 얘들도 분명히 얘기할 거거든요.
걔네도 그치.
복수하자. 약간 이런 느낌.
복수전.
어제 스페인 경기 보고 나서 그 기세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가 느껴졌어요.
근데
예, 진짜.
뭐 기세지.
일본이 아 진짜 수비 딱 걸어 잠그고 역습 들어가는데 역습 진짜 오지게 빠르더만.
네.
우리나라의 약간 고무적인 거를 좀 굳이 얘기를 하자면 일본은 그냥 전형적인 아시아 수비 집중적으로 있다가 역습.
음.
일본이 역습이 굉장히 날카로웠고 빨랐어요. 어제 굉장히 완벽한 어떤 그 게임을 했던 것 같고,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 점유율 축구 있잖아요.
음.
요번에 이제 그거를 위해서 4년을 준비한 거 아닙니까?
음.
점유율 축구를. 그건 성공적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고무적인 거야. 늘 약팀의 게임을 했다가 이번에 우리가 그냥 대등하게 간 거예요. 점유율이 더 높잖아요. 가나하고 했을 때 우리가 훨씬 높았어요, 점유율이. 일본은 이기는 게임. 근데 아주 이기는 게임을 잘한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플레이를 정정당당한 플레이를, 아, 정정당당한 표현은 그렇지만 어쨌든 그렇죠.
진검승부.
아, 진검승부.
진검승부.
아, 유학생이 아주, 예.
아, 진검승부.
근데 호날두는 진짜 저희 경기 사실 안 나와도 되잖아요. 근데 나온 건 진짜 욕심을 많이 내네.
저 욕심쟁이야, 저거.
그러니까 네가 월드컵에서 최다골을 넣겠다고.
이번 골 못 봤냐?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저 동료의 그 골을 뺏으려고.
아,
아니 그 무슨 헤딩이 안 닿는데 자기가 닿다고 그러는 거 좀 너무 치졸하지 않나요?
맞아요.
사실은 호날두가 욕심 부리다가 조금 뭐 이렇게 우리한테 좋은 운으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음.
자, 조규성 선수 나왔죠.
아우, 요즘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해요.
아, 좋아져. 예. 조규성 선수도 눈 밑에 점이 있어요. 흥민이하고 똑같은, 흥민이하고 똑같은 눈 밑에 점 있으면 우는 일이 많다 그러던데.
그래요?
그리고 흥민이가 많이 울잖아.
혹시 형이랑 단둘이 만났을 때도 운 적 있나요?
아니,
그렇죠.
애국가 에이씨.
예, 계시네.
아,
아이고, 안경 쓰고 계시네.
혹시 저 안경이 지신의 안경 아닐까?
아, 이렇게 보고.
아, 그럴 수 있겠다. 야.
오.
삼성에서 만들어졌을 수 있어. 어?
어.
됐다. 아, 이강인이지. 역시.
와.
오!
잘 돌아섰네.
포르투갈이 저렇게 압박을 하는 거는 우리나라가 그만큼 강국이라는 거 아니에요? 강국.
아, 왜냐면 우리가 빌드업을 많이 하니까.
아니야?
이거 봐, 몸빵 봤어 방금?
오! 네.
때려.
야, 뭐야 이거?
때려라 그냥. 때려봐, 때려봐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그냥 때려.
제발!
아, 그냥 때리지.
때려.
아까 아쉽네.
아, 그냥 때려보, 그지? 아,
슈팅을 했으면 좋았는데.
때려야지.
때려야지. 시도를 해야만이 뭐 0.1%라도 가능성이 나오는 거지. 시도 자체를 안 하면 그냥 제로야.
뭐 약간 테드에서 나오는 말 아니에요?
아, 그래요?
테드 그게 뭐야?
아, 그렇잖아요.
유명한 사람들이
연사하고.
아, 유명하신 분이야?
얘기하는 이런 말 많이 하거든.
아니, 섞어놨어.
아니, 유명하신 분이 아니고
이런 말 많이 하죠.
어.
이렇게 그렇지?
오.
좋아. 아, 이거 왜 이렇게 흐름이.
박수 쳐야 돼? 아니.
아, 저럴 땐 같이 박수 쳐줘야죠. 좋은 상황일 땐.
같이 쳐야 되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게 또 엇박으로 또 가는 맛이 있는 줄 알았지.
조현우 선수 쓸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네 또.
발밑이.
발밑이 왜?
김승규 선수가 발밑이 좋아가지고 빌드업 하는 거 보니까
발밑이라는 표현 자체를 까불 몰라.
발밑이 다쳤다고.
발밑이라는 건 발을 잘 쓴다는.
아.
발밑.
발밑이 어둡고 그런 거 아니에요?
발밑이 다쳤다고 얘기 생각인 줄 알았지?
그쵸.
어.
오!
오, 뭐야?
가야 되는데.
아,
아, 좋았다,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한 방에 먹었어.
아이고야.
아,
아이고야.
한 방에 먹었어. 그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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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직 시간이 일러.
또 뒷전됐네.
아직 일러. 그렇지. 좀 때려봐. 때려 그냥.
때려! 아,
아, 근데 저거 cutback이 너무 보였는데
슛감은 많은데 슛
여기서
cutback이.
많은 게 뭐.
질문 하나 해도 돼요?
예.
cutback이 뭐죠?
아, 이 사이드로 아까 치고 나가다가 이 뒤로 꺾어내주는 패스.
아.
뒤에 들어온 사람한테 또
그렇죠. 괜찮아. 그렇지, 좋아.
저희가 SBS를 보는 건 박지성 선수 때문인가요?
그렇지. 요즘 SBS 거를 좀 다 두 개를 하고 있잖아, 또 우리가.
일단 오, 빠졌다.
어, 됐다. 줘야 돼. 아!
아, 또 올라온다.
사이드 봐, 사이드 봐, 사이드 봐.
어이구야.
에?
조심, 조심.
와, 위험했다.
와,
사이드 다시 내고 줘라.
그렇지.
우와!
됐다.
없다.
찍!
아무도 없어.
아.
아,
아, 간다, 간다.
올라가야 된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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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아!
들어갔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야 돼요?
없어요, 없어요, 김진수. 아니, 머리를 조기종 잘 됐거든.
이게 옛날 같으면 그냥 대강 넘어가지 않아요, 이런 거는?
처음 거. 아니요. 대강 넘어가기에는 좀 그래.
그러면 분위기가 그래?
어, 저거는 좀.
분위기만 몰아가면 좀 심판도.
왜냐면 우리가 비슷한 위협적인 그림들은 있거든. 근데 이제 쟤네는 골이고 우린 골이 아니란 거지.
맞아요.
그 차이거든 사실은. 어?
우루과이 넣었다.
우루과이가 한 골 넣었다.
우루과이 넣었다.
넣었다. 일단 넣었다. 일단 넣었다.
야, 우루과이 넣었다.
됐어.
어디?
오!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우와!
됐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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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이랑 똑같아! 독일이랑 똑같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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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에도 김영걸 썼지?
야.
김영걸 썼잖아!
야, 가만있어. 됐어, 야, 된 거야. 아니, 된다니까 우리가.
집중하지 마.
진짜.
집중하지. 이거 아니지?
방금 크로스 이강인이었잖아, 이강인.
딴 거 아니지?
우와!
야, 호날두가 등으로 패스를 했어.
역시 등 운동을.
야, 저 순간에 얼마나
어.
아, 호날두 어시스트야? 오케이.
호날두가 등으로 패스를 했어.
힘들었을까, 그치요?
와, 대박이다.
기다려봐.
와!
이거 봐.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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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업 아니야? 업 아니야?
오케이!
뭐야, 막았다.
나왔어!
아니 뭐야
옵사이드 아니야?
야, 씨.
방금? 방금 뭔데?
옵사이드인 것 같아. 옵사이드인 것 같은데?
이거 찍어서
오프사이드네.
옵사이드야.
오프사이드잖아.
오프사이드네.
아이.
아이.
야, 씨.
호나우두 쟤 저기서까지 연기를 하네.
아, 그리고 깃발 왜 안 드는 거야?
아니 근데
저 정도면 깃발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김승규 막았다 저걸.
안 막았어야 되는데.
넌 안 돼. 야, 날도 안 된다고 너.
날강도 씨.
누가 봐도 옵사이드인데 하니까 올리려고.
그러니까 저것도 열심히 한다, 그지? 됐어, 괜찮아.
자, 좀 쉬자.
전에
아니야, 지금 쉬면 안 돼. 분위기 좋을 때 쉬면 안 되지. 뭘 쉬어?
천천히 가자.
잠깐만, 됐어.
좀 쉬자, 좀 쉬.
됐다, 우리 거다. 됐어, 우리 거.
좋아, 좋아, 좋아.
아, 분위기 좋다.
이게
야, 조규성 너무 잘해준다, 그치? 지금 조규성이 지금 헤딩 다 따주고 있잖아.
사이
야, 이건 진짜 축구를 아는 사람만이 아는 거야.
2대 0이다.
2대0, 아, 안 되는데? 아직은 괜찮대.
두 골
그래요?
아직은.
먹어가지고 포르투갈한테
아.
2대 1로만 이기면 되네.
2대1로.
새끼가 밀어?
이 새끼가 이
참으세요.
호날두 이 새끼.
우리 변호사 형 있어서 있어.
됐다.
왜 하는 거야?
야, 됐어.
나이스 나이스.
있다.
때려!
사이드 올라가.
세드. 바로 감자, 바로 감자, 바로 감자, 바로.
와, 황인범 오늘 진짜 잘한다.
가봤다!
됐다. 씨.
아, 오야, 오늘 황인범 진짜.
옐로 카드
조금만 낮게.
아까 한번 뭐라 했잖아.
뭐 또 옐로가 왜 나와?
이강인한테 뭐라고 하니까 공주하고 뭐.
옐로 카드 왜 받은 거야?
아니 누가 옐로인데?
항의하지 마라. 씨. 야, 흥민이만 해, 항의. 또 괜히 또 뭐 받을라. 됐다.
라인 아웃이야, 라인 아웃.
라인아.
뭐야?
왜?
됐다! 됐다! 손흥민 때려라!
해봐라!
와!
야, 됐어. 괜찮아.
씨 진짜.
아.
어쨌든 이런 걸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맞아, 맞아. 좋았어.
아 진짜.
요번에. 그렇지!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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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거. 그러니까
Oh my God.
터지면 안돼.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이런 거.
다행이다.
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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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그러니까 이런 거.
오!
오케이! 좋다. 아, 씨.
역시.
저런 따당 있잖아.
아 진짜.
쪼종 이런 게 저 운이 좋은 거야. 저게 저 살잖아. 야, 호날두 아니었으면 우리 지금 몇 골 먹었니?
야.
그러니까요.
근데 이 정도 후반전에 호날두 뺄 수 있습니까?
뺄 수도 있는데.
뺄 가능성이 있어?
1차전, 2차전에서는 보통 한 후반 20분 지나서 뺐어요.
그치.
아, 잘하시네.
아, 지성이가 해설이 많이 늘었어.
네.
말을 조리 있게 잘하던 애가 아니었는데. 지성이가 또 저 아나운서 분하고 결혼했잖아.
아, 그치.
확실히 이게 좀 언변이 좋아졌네. 오케이!
오!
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야, 뭐,
아, 그렇네.
아.
야, 다행이다.
아, 후반에 좀 흔들리네.
야, 다행이야. 돌아서는데 무슨 뭐 500년 걸린다, 쟤 근데. 2분, 2분? 아, 2분 뭐 적당하다.
맞아, 좀 침착하는 게 맞아.
2분. 올려봐. 그냥 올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아이고.
아우!
아, 아까워.
일단은
고생했다.
집에 가는 거야?
아니 수고했어. 수고했어. 일단 전반 잘 다.
아.
야 지금 괜찮아. 1대1 지금 괜찮아. 지금 희망이 지금 완전 있어. 없는 확률에서 지금 되는 확률이 되고 있잖아. 우루과이가 어쨌든 이기고 있잖아.
맞아.
그래도 호날두 나오네 후반전에도.
제 호날두 쟤도 뭐 하냐면 욕심을 너무 부리니까.
야 근데 그게 우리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면 포르투갈 안에서도
쟤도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그런 여론이 많아요. 그런 여론.
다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 형도 아무리 누군가 실력이 좋아도 인성이 안 좋으면 주위에서는 환영받지 못해. 그래 안 그래? 아 나는 황의조가 딱 이쯤에서 웨이트를 좀 하면 좋겠어. 황의조가 기술은 좋아요.
어디를 운동해야 되죠?
등이지 뭐. 나는 이강인이 어쩌면 하나.
이강인, 손흥민.
저는 손흥민이요.
저는 황인범.
나는 교체 들어간 황희찬.
맞춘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분 좋은 거지 뭐. 뭐야?
뭔데?
뭐 한 거야?
이게?
호날두 저 뭐?
와 줬다 저걸 줬어.
와!
뭐야 이거?
아 좋았는데!
와 조규성.
쟤 누웠는데?
괜찮아 괜찮아.
누웠어.
누웠어. 누가 누웠어? 누군데 누구? 같이 누웠어. 저 같이 누우면 어떻게 돼요? 저 쌍방이야?
쌍방인데.
그 장면 왜 보여준 거야?
아 저걸 왜 보여주는 거야?
뭐야? 아까
아 우리 것도 보여주네. 오케이 좋았어. 줘야 돼!
오케이 잘 잡았.
줘야 돼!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천천히 천천히. 어! 됐어! 오! 때려라!
때려.
때려라! 아! 야 논스톱 잘 줬어. 때려야 돼. 왜냐면 맞고 들어갈 수도 있고 맞고 나와 굴절이 되면 우리 찬스 올 수도 있어. 무조건 때려야 돼.
뭐야?
이거 파울 아니야?
파울이지.
그렇지. 파울이야.
야 이건
파울이야. 씨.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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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흥민아 가보자. 가보자 해보자.
어우야.
해보자. 해봐 그냥.
욕심낸다 욕심낸다.
아니다. 아, 황희찬 나온다.
어 나온다.
아, 황희찬.
황희찬은 염색하고 머리가 길어서 저렇게 된 거지? 브릿지는 사실 우리가 90년대 때 우리가 많이 했거든?
90년대 때. 야 고등학교 때 진짜 유명했죠.
호날두 나가네. 아 나가네. 아, 아 가지 말지.
세 명을 빼네.
아 네베스도 빼네. 아.
호날두만 빼기는 애매하니까 세 명을 빼버리네 같이.
아 그치.
묶어가지고. 일단 때려.
더 가.
아유, 손흥민 때린다. 걸려.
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줘야지. 그렇지.
간다. 때린다.
황인범.
때려.
근데 너무 잘 맞았어.
야 황인범 오른발이야?
오른발.
야 근데 왼발 잘 때리네.
양발 잘 샀어요.
나 내일 7시에 라운딩이야.
아 진짜? 어 좋아 좋아.
형 근데 죄송한데 여기 왜 오셨어요?
왜 온 거야? 내가 오라고도 안 했는데.
축구인이야.
아, 형 축구인이에요.
2002년 2002년 월드컵 때 합격했다니까.
형 법조인이지. 아 그래 그래. 괜찮아 해봐. 아니 그냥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흔들어야 돼.
간다 간다.
어,
아 뭐야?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떨어진.
때려!
아!
핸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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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링.
이거 아니야?
광배에 맞았다, 야.
여기 맞았잖아.
왜냐면
여기까지.
핸들 맞아?
맞고 맞았기 때문에.
근데 의도가 약간 붙이는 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괜찮아.
아, 괜찮아.
어, 됐어. 괜찮아.
아,
아, 안 돼.
역습이다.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아, 됐어.
다행이다.
에이, 야, 임마.
다행이다. 다행이다.
야, 슈팅이 그게 뭐냐, 이씨.
다행이다. 다행이다.
모른다. 이게 지금 우리 역사의 순간에 있는 걸 수 있어. 지금 그걸 찍고 있는 걸 수 있어.
맞아, 맞아.
갑자기 골 언제 들어갈지 모른다, 이거 형. 역사의 순간이야. 김문아 좋아.
누나 좋아.
됐다, 됐다.
좋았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혼자야?
혼자 혼자야?
없나 보다.
없나 보다. 국민아, 여기 몇 명이야?
아, 진짜 없네.
어!
야!
야, 잠깐만.
설마. 야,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계속 멘트 했잖아. 이거 역사에 남을.
잠깐만. 봐봐.
아야! 야, 아니다. 야, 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잖아.
아니다. 야, 아니야.
황희찬!
야,
아니, 황희찬 나올잖아.
황희찬. 이렇게 되면 브릿지가 다시 유행한다고.
뛰자, 더 뛰자.
야, 나가라, 제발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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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나이스!
잠깐, 잠깐, 아직 아니야. 아직 2분 남았어.
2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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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
2분 남았어.
야, 시간 더럽게 안 가네.
2분 남았어.
하나.
오케이.
온사이드.
무조건 7분 가.
저런 말이 있구나. 온사이드란 말이.
아, 그럼 온사이드지.
잘 만들었네. 말을 잘
옵사이드.
야, 옵사이드가 있으니까 온사이드가 있는 거지.
만들었어. 온사이드. 온사이드.
그렇죠.
야.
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놀라라, 씨.
골 들어간 거 막았어요.
야, 야.
와.
야, 제발.
와. 카바니 골 들어간 거
제발 하지 마.
와.
막았어.
30초.
야.
30초.
하늘 높이 던져서 30초를 떨어뜨려.
<laughs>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잠깐만.
높이 던져서 30초 동안 끝날 때까지, 아예
어떻게 해서
형
끝날 때까지.
추가해야 돼.
1분 지났는데?
아니, 끝났어.
아니, 8분, 8분, 8분 줬어.
끝났어.
8분, 8분.
8분.
8분 줬어.
아, 끝났어.
8분, 8분.
아이씨. 야, 이거 넣어라, 씨. 확 넣어버려.
들어갔다. 들어간다. 그러니까 3분 남은 거지 이제.
와, 씨.
3분 남았어.
아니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
3분. 3분, 3분.
또 3분이야?
와, 진짜 시간 길게 가.
야, 가나가.
3분짜리 노래 하나 불러라. 어?
잠깐만, 가나가 불었어?
간다. 얘네 아직 같이
불었어.
불었어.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말이 되냐?
야, 이거 말이 돼.
짐종국에서 이걸 하네.
야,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오늘 거 이게 세 번째 거 무조건 내가 해야 이거 해야 된다 그랬잖아.
아, 손흥민 나이스!
아, 진짜 이거 말도 안 된다.
16강 진출.
아, 이것도 또 찍어줘야지.
아, 전국에 계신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 딱 진짜 와.
아, 뭐 하는 거야?
아, 대박.
찍고 있는데.
형, 우리 경우의 수가 형 9% 있다.
정말 말도 안 되네.
9%.
아, 법적으로 어드바이스 할 때도 9%면 안 된다고.
아니, 마지막에 흥민이가 그 밀어준 거 얘기했잖아. 흥민이한테 수비가 막 몰렸을 때 그때 다른 사람한테 찬스가 난다고 내가 딱 그 얘기 하고서.
지금 야, 김종국 촬영 중이에요. 뒷모습, 요건 뒷모습.
아, 역시.
이게 일명 사기 기술이죠.
아니, 뭐 하는 거야. 예, 대한민국의 16강을 갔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정말 이 어려운 순간 때 응원하면 진짜 기적이 일어난다고. 자, 우리가 또 16강 뭐 브라질하고 하지만 몰라요 또. 지금 이 상황으로 그대로 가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브라질 이길 수도 있어요. 몰라요 또. 그렇잖아요.
이긴다고 봐야죠.
다음 16강을 기대하면서 저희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박이다.
대한민국 파이팅!
화이팅!
김종국 파이팅!
화이팅!